서상원입니다. 서상원입니다. 2019년 9월 22일입니다. 2029년 9월 22일이네요. 17살 고1입니다. 27살입니다. 아무래도 온라인 과제 열심히 꾸준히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9월 캠프 나와서 이 비디오 촬영 중에 있습니다. 저희 유니콘 기업인 우리 기업 유니콘의 CEO입니다. 역시 저도 CEO가 되고 싶은 마음으로 여기 들어와서 제가 CEO를 열심히 꿈꾸고 있습니다. 그렇죠. 이제 거기서 들은 강연들, 과제들 다 이제 하면서 경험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일찍 시작해서 이 약간 유리한 점이 있구나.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그냥 뭐 제가 많이 미루는 습관 같은 게 있는데 성실히 모든 것에 임해줬으면 합니다. <laughs> 제가 그런 말 했어요? 야. 아, 그래. 맞는 말이네. 그냥 10년 전에도 10년 후에도 미루는 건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.